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하루를 바이블 삼백육십오와 함께 열어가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일월 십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제십팔 구 새생명의 길 하나님의 보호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우리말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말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제가 오늘 말씀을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一月十八日第十八句，新生命之道，神的保护。诗篇二十三篇四节，我虽然行过死荫的幽谷，也不怕遭害，因为你与我同在，你的杖、你的竿都安慰我。 자, 오늘 말씀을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편 하면은 시편이죠. 시편 이십삼 편四节, 이십삼 편 사 절. 我虽然行过死荫的幽谷. 자, 내가 虽然,虽然이란 말은 비록 뭐뭐 할지라도, 그죠? 虽然 뒤에 보통 뭐 但是, 아, 不过, 可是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러나. 근데 자, 여기서 虽然 비록 뭐뭐 할지라도 行过, 行过란 말은 뭐 지나가다, 행하다. 死荫的幽谷,死荫的幽谷,死荫, 死는 사망, 사망이잖아요. 荫 그러면 뭐 그림자, 그늘지다 이런 뜻도 되고, 에, 死荫 자체가 아, 死荫, 사망의, 사망이라는 거죠. 사망. 그 다음에 幽谷란 말은, 幽谷는 깊은 계곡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깊은 계곡 혹은 뭐 사망의 깊은 계곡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어, 우리말 성경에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我虽然行过死荫的幽谷, 내가 비록 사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혹은 사망의 깊은 계곡을 다닐지라도.
也不怕遭害. 不怕란 말은 뭐 무서워하지 않다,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어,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하셨잖아요. 말씀하셨잖아요. 어, 풍랑이 이는 어, 그 배 안에 있을 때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있었잖아요. 그때 주님 말, 말씀하셨죠. 不要怕,不要怕, 아, 두려워하지 말라. 只要信, <laughs> 믿기만 하라. 아, 不要怕,只要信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 不怕란 말은 뭐 두려워하지 않다, 무서워하지 않다. 遭害,遭害는, 遭는 어제도 우리가 배웠잖아요. 遭란 말은 뭐 불행한 어떤 일을 만나다 이런 뜻이죠. 생각지 못한 어, 그런 불행들이 닥쳐오는 것, 그것을 遭라고 그래요. 조우하다 그러잖아요. 遭害는 해를 만나다, 해를 만날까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왜 그래요? 因为 왜냐하면 你与我同在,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你与我同在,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씀 아니에요? 예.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이름을 뭐라고 지으라고 했어요? 이마누엘이. 이마누엘이 翻出来就是 무슨 뜻이라 했어요? 아, 神与我们同在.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神与我们同在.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는 뜻이죠. 여기에도 보면 因为你与我同在, 왜냐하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해를 만날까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그 다음에 你的杖,你的竿, 杖 그러면 지팡이에요. 지팡이. 你的竿, 竿은 막대기예요. 이 杖은 보통 이제 어, 여기서 이 표현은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 삼 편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 여호와를 우리의 목자로 비유하고 있잖아요. 耶和华是我的牧者，我必不致缺乏. 있잖아요. 그래서 목자에게 뭐가 있어요? 지팡이가 있잖아요. 지팡이는 뭘 해요? 양떼들을 이끌 때, 길을 인도할 때. 그 다음에 깐이 있잖아요. 막대기. 이 막대기 뭐예요? 어, 맹수나 어떤 다른 해로운 동물들이 공격해 올 때 이 막대기로 물리치죠. 예. 그래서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또 安慰我, 安慰란 말은 위로하다 이런 뜻도 있고, 혹은 마음을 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렇죠. 어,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주님의 지팡이와 주님의 막대기가 어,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주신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어, 그 뒤에 에, 말씀을 다시 좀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我虽然行过死荫的幽谷，也不怕遭害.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也不怕遭害. 어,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왜냐하면 因为你与我同在, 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你的杖，你的竿都安慰我. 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그런 뜻이죠. 어, 자, 우리가 이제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어, 한글로는 뭐 대부분 많이 외우잖아요. 아, 중국어로도 외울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이제 하나님의 보호에 관련된 말씀으로 아, 사 절 말씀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음, 여호와는 나의 목자사, 목자시니耶和华是我的牧者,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我必不致缺乏. 아, 我必不致缺乏. 아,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아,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他使我躺卧在青草地上，领我可安歇的水边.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은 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와 대조적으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또 해를 만나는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아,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왜 그래요? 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임마누엘의 약속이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어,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그 다음에 사역을 다 마치신 뒤에 또 승천하실 때 마태복음 마지막 장에서 또 마지막 절에서 그걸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임마누엘의 약속을 해주셨잖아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또 더구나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우리를 돌봐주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편안한 거죠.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보호가 가장 완벽한 보호고 가장 튼튼한, 든든한 그런 보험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어떤 것을 의지할 수 있겠어요? 무엇이 우리로 안위해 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보다 더 든든한 보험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 늘 거해야 되는 거죠. 자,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诗篇二十三篇四节，我虽然行过死荫的幽谷，也不怕遭害。
因为你与我同在，你的杖、你的竿都安慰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또 많이 읽어보세요. 그리고 써보시고 또 묵상하시고 오늘 삶 속에 적용해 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明天再见。